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밥 왔습니다. 아, 진짜 날씨가 너무 좋죠. 제 방 앞에도 목련하고 진달래가 활짝 피었어요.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여러분도 이 봄날을 충분히 누렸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말씀은 모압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중심을 바로 잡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자체가 모압에 대한 심판 예언이잖아요. 그러면 모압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합니다. 지금 내용 자체가 굉장히 길어요. 분량으로만 따진다면 바벨론에 대한 심판 다음에 제일 긴 내용이에요. 그거를 감안했을 때 모압이 이스라엘에 엄청난 영향을 줬고 굉장히 적대 관계에 있었다는 <laughs> 것을 얘기해 주는 건 거죠. 할 말이 많은 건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그 모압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지만 이 심판의 내용이 좀 와닿을 것 같은데요. 모압은 일단 이스라엘의 동쪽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롯 아시죠? 롯의 후손입니다. 롯의 두 딸이 자손을 갖고 싶어서 아버지한테 술을 먹여서 임신을 하잖아요. 그 자손이 모압입니다. 또 연관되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면요. 발람 아시죠? <laughs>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그 요단 동편에 있을 때 거기 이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서 저주를 하는 그 발람의 예언, 그거를 주도했던 사람도 모압 왕 발락이었습니다. 또 좋은 인물을 생각을 해보면 룻 <laughs> 아시죠? 다윗의 증조할머니 룻도 모압 출신입니다. 아무리 적대 관계에 있고 어쨌든 간에 이 가까이 있으니까 밀접한 영향을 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다윗도 사울의 눈을 피해서 도망갔을 때 모압으로 피신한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모압을 정복합니다. 솔로몬 때도 모압이 그 통치 안에 있었고, 아합 왕 이후쯤 됐을 때 이제 다시 독립을 하거든요. 그 이후에 앗수르, 바벨론이 이제 이 지역 자체를 영향을 줄 때 같이 앗수르의 영향권, 바벨론의 영향권에 들어갔던 나라입니다. 조그만 나라였으니까요. 그 이후에 BC 580년에서 570년 사이에 아랍에 의해서 완전히 정복을 당했고 그 이후로는 국가로서 존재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모압의 히스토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황을 아시고 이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모압에 가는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울한 느보여 그가 유린당하였도다. 기랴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갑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니 모압의 찬송 소리가 없어졌도다. 헤스본에서 무리가 그를 해하려고 악을 도모하고 이르기를 와서 그를 끊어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자 하는도다. 맘멘이여 너도 조용하게 되리니 칼이 너를 뒤쫓아 가리라.
호로나임에서 부르짖는 소리여 항폐와 큰 파멸이로다. 모압이 멸망을 당하여 그 어린이들의 부르짖음이 들리는도다. 네, 지금 계속 얘기하는 것이 모압이 망하게 되고 끊어지게 될 것이다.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건 거죠. 그 모압에서의 환난이 얼마나 컸으면 어린아이들이 부르짖음이 들린다고 하는 건 거죠. 여러분, 전쟁이 일어나면 제일 큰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힘없는 어린아이들과 여자들이잖아요. 근데 이 어린이들의 부르짖음이 막 그 멸망으로 인해서 막 울려 퍼진다. 이 말은 얼마나 수난 가운데 있는지, 얼마나 고통 가운데 있는지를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5절, 그들이 루힛 언덕으로 올라가면서 울고 호로나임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듣는도다. 도망하여 네 생명을 구원하여 광야의 노간주 나무같이 될지어다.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로 되어 갈 것이다. 네, 그들이 왜 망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얘기하고 계신데요. 그들의 업적, 그들의 보물 때문에 그거를 너무 귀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결국 그거로 인해서 정복당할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모스는 모압의 대표적인 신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신한테 최고의 어떤 예배를 드리는 거는 자식을 바치는 거였습니다. 인신 제사를 드리는 것이 가장 큰 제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우상숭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8절, 파멸하는 자가 각 성읍에 이를 것인즉 한 성읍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로다. 모압에 날개를 주어 날아 피하게 하라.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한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완전히 멸망할 것이라는 것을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11절 이제 그 모압이 왜 어떻게 <laughs> 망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더 얘기해 주시는데요. 한번 볼게요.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네, 모압의 가장 훌륭한 특산물 중에 하나가 포도주였습니다. 근데 그 포도주, 그들의 자랑인 포도주를 통해서 하나님 그들이 얼마나 교만했는지를 얘기해주고 있는 건 거죠. 앞에 보니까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 잡히지 않았대요. 그러니까 늘 젊었을 때부터 한 번도 뭐 이렇게 점령당하거나 그렇지 않고 잘 살았다는 거죠. 그 형태가 마치 술이, 그러니까 포도주를 담그고 나서 여기 옮기고 저기 옮기고 그러면 맛이 변하는데 그 한 포도주 병에서 계속 있은 것 같이 그 아주 고급스러운 포도주가 되었다. 뭐 결국 그 과정을 통해서 교만을 쌓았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들의 가장 귀한 것이 결국은 멸망의 요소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거죠. 그런 면에서 보면 사실 우리가 가진 것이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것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할 때 심판의 요소거리가 되는 건 거예요. 반대로 우리의 가지지 못함, 우리의 어떤 부족함, 상처 이런 것들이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 성숙하게 되고 빛을 발해서 그것이 세상을 살리는 무기가 되고 또 나의 스펙이 됨을 정말 우리는 많이 경험하잖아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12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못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하나님께서 그 옮겨지지 않는 병, 고스란히 잘 보관된 그 술병을 옮길 거라는 거예요. 포도주를 옮길 거라는 거죠. 다른 병에다가. 그렇게 된 이유가 마치 이스라엘이 베델, 그러니까 우상 숭배를 했던 것 같이 그들이 그모스, 우상 숭배했기 때문에 결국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14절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15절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그들이 이제 군사력을 기회로 삼는 건 거죠. 군사력 때문에 우리는 건재한다 이렇게 주장하지만 하나님이 망하게 하실 거라고 결정하신 그 나라는 어떤 군사력이 있어도 어떤 보물이 있어도 결국은 심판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17절 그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디본에 사는 딸아 네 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 땅에 앉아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새를 깨트렸음이로다.
네, 사람들이 나중에 그 아름다운 지평이 어떻게 부러졌냐 이렇게 얘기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모압을 보면서. 그러면서 디본에 사는 딸아, 딸이라고 얘기하죠. 표현하죠. 근데 네가 영화로운 자리에서 이제 메마른 땅으로 내려오라는 건 거예요. 여기서 메마른 땅은 항폐하다는 의미도 있지만 또 다른 의미로는 오물 뭐 그런 의미가 있어요. 굉장히 더러운 곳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고의 자리에서 정말 최하의 자리, 멸망의 자리에 이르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19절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 곁에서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모압이 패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르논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항폐하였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곧 홀론과 아사와 메비악과 디본과 느보와 벳디블라다임과 기랴다임과 벳기물과 벳므온과 그리옷과 보스라와 모압 땅 원근 모든 성읍에로다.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 여기 여러 지형들이 구체적으로 나오는데요. 현재로서는 이 모든 지형이 어디인지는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상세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로 봐서 정말 이스라엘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줬다는 것을, 우리 생각보다 훨씬 많은 영향을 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6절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네, 모압이 그들의 자랑거리, 포도주로 인해서 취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자기가 가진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그것으로 인해서 패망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교만함으로 인해서 결국은 뒹굴게 되고 조롱거리가 될 것이라는 거죠. 27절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출입문 어귀 가장자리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이까지 보면요, 이스라엘이 망하게 되었을 때 가장 기뻐했던 나라가 모압입니다. 이사야도 그것을 언급했고 에스겔도 나중에 보면 언급하는 것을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망하는 것을 기뻐하던 그들도 결국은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똑같은 신세가 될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조롱하고 핍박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그냥 보지 않으시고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신다는 게 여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자, 29절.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함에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모압이 계속 교만했다고 하나님은 지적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제일 싫어합니다. 교만의 극치가 하나님을 부인하는 건 거잖아요. 내가 하나님이고 아니면 내가 선택한 신이 하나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교만을 결국은 꺾으신다는 겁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게 만드신다는 거죠. 31절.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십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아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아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예, 포도나무 그리고 뭐 포도주 이런 것들이 다 바다 건너까지 수출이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부귀영화를 갖다 줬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다 뺏길 것이다. 그것 때문에 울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33절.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르알레를 지나 아하스까지와 소알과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랏 셀리시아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에게 분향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네, 모압에서 기쁨의 소리, 수확의 기쁨의 소리가 사라질 것이라는 건 거죠. 황폐할 것인데 또 제일 중요한 것은 모압 산당에서 그들의 신에게 제사하는 모든 사람을 끊어버리실 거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의 끝은 죽음이고 파멸입니다. 자, 36절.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를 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의 사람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 내나니 이는 그가 모든 재물이 없어졌음이니라. 네, 갖고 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돈이 사라졌을 때 그 절망감은 너무 크죠. 그 상실감은 너무 크죠. 그 모압이 갖고 있던 모든 것을 빼앗겼기 때문에 피리 소리, 슬퍼일 때 장례식 때 부르는 그 피리 소리가 울려 퍼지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37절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베가 둘렀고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뜨렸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하나님께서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은 그릇을 깨뜨린 것 같이 깨뜨렸기 때문에 그들이 슬퍼한다는 거예요. 여기 37절에 뭐 대머리, 수염 밀고 손에 칼자국 내고 허리 굵은 배, 이런 모든 것들이 슬픔을 표시하는 모압의 관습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나라 전체가 초상집 같이 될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모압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이 애곡하는가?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라. 네, 모압이 파괴되었으므로 모압을 위해서 애곡하고 부끄러워서 등을 돌리게 되는 건 거예요. 그래서 그 모압이 그렇게 황폐하게 되었더라. 이거 자체가 아주 조롱거리와 공포거리가 될 거라는 겁니다. 그들같이 교만하고 그들같이 우상 숭배를 하면 저렇게 되니까 우리가 하지 말자, 이런 얘기들이 회자될 것이라는 겁니다. 자, 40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모압 위에 그의 날개를 펴리라. 성읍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 용사의 마음이 상고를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네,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모압 위에서 날개를 피고 마치 성읍들이 점령되어서 모압의 군사들이 상고, 그러니까 아기를 낳는 여인처럼 부르짖게 된다는 건 거잖아요. 여기서 독수리는 바벨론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앗수르, 바벨론, 아람 이런 순으로 계속 차례대로 망할 때까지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42절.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라. 예, 여기 분명히 밝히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왜 그들을 심판하신다고요? 예, 여호와를 거슬러서 자만하기 때문에. 그들의 자만함으로 인해서 멸망하고 다시는 나라라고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 예언이 완전히 성취되었죠. 자, 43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닥쳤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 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45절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헤스본 그늘 아래에 서니 이는 불이 헤스본에서 나며 불길이 시혼 가운데서 나서 모압의 살적과 떠도는 자들의 정수리를 사름이로다. 모압이여 네게 화가 있도다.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네 아들들을 사로잡혀갔고 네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네, 결국 그들은 완전히 망하게 되는데 그들의 아들까지도, 그 다음 세대를 얘기하는 거죠. 사로잡혀가고, 또 딸들도 포로 잡혀가는, 다 패망하게 되는, 산산이 부서지고 없어지는 그런 결과를 갖고 올 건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그 모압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으로써 회복이 임할 것이라는 거예요. 모압 또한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래서 심판하시나 구원하실 것이라는 그 결말로 48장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맨날 같은 얘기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인생의 승부수입니다. 초지일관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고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고백할 때 우리 인생에서 꽃이 피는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꽃을 통해서 열방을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것입니다. 빗물이 한 위치에 계속 떨어지면 결국 견고한 바위가 깨집니다. 둘을 직접 갖다 놓고 비교하면 빗물 한 방울하고 바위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하찮은 빗물이 이 바위를 깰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실하게 빗물이 같은 자리에 떨어졌을 때 그 바위는 분명히 깨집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세상을 살리는 방향으로 정확하게 조준이 되어서 성실하게 그 방향으로 나아간다면 사소한 나의 일상을 통해서 견고한 세상이 깨지는 것입니다. 이사를 오고 이사를 가고 이런 것들이 너무나 평범한 일인 것 같지만 그것조차도 하나님 뜻대로 할 때 그 사소한 일을 통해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집에 이사 오고 실제로 9층에서 떨어지는 중학교 2학년짜리 남자아이를 살렸습니다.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실천했던 저의 작은 주차 습관 때문에 제 차가 그 떨어지는 아이를 받아서 살려냈습니다. 또 지금은 예상치도 못하게 빨리 이사를 나가야 하지만 이 가정을 통해 또 한 가정을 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직 결정되지 않은 새로운 공간에서 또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대단한 일을 하지 않아도, 위대한 사람이 아니라도 하나님 뜻에 정확하게 조준된 우리의 일상이 세상을 바꿉니다. 위대한 하나님께서 미미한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나의 작은 일상이 하나님 손에서 기적이 되길 소원하며 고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